5월은 성경에 나오는 예수의 생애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인 그의 어머니 마리아를 기념하는 달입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달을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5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자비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어머니 마리아께 간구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5월의 축복기도. 주님, 새로운 5월을 맞이하여 감사드립니다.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밖이 더욱 밝아지는 달입니다. 나는 당신이 어떻게 우주와 계절, 그리고 우리 행성 지구를 통제하는지를 기억합니다. 당신은 내 삶과 내가 만나고 함께 사는 사람들의 삶을 완전히 통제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의 터치로 사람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누구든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동안 저는 여러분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을 축복할 것임을 압니다. 당신이 축복하는 사람은 형통합니다. 주께서 저주하시는 자들은 황폐하여 멸망당하였나이다. 당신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에게 해를 비추시기 때문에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거룩한 종들과 악한 자들에게까지 빛을 비추게 하셨나이다. 나는 당신의 능력과 힘을 알고 당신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내 영혼이 당신 앞에 엎드려 당신을 존경합니다. 나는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이 내 곁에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당신의 자녀입니다. 이번 달에도 당신의 자비와 축복을 간구합니다. 새로운 5월에도 제 건강을 축복해 주시고 모든 해로움과 위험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세요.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어 악마의 모든 계획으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유혹에 결코 굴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돈의 양, 명성의 양, 거짓된 즐거움의 양은 귀하의 진정한 폐하와 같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당신을 찾고 싶고 당신을 내 삶의 첫 번째 자리에 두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당신의 자비와 친절로 응답해 주십시오. 나는 새로운 달을 맞이하기 위한 특별한 의도를 마음속에 품고 있습니다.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지금 귀하의 요청을 언급하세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위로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삶의 몇 가지 영역에서 주님의 축복을 구합니다. 우리 가족을 도와주세요.
나는 그들 각자가 인생에서 자신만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해지려고 노력하면서 그들 자신의 싸움을 겪고 있습니다. 나로 그들에게 도움의 기둥이 되게 하소서. 제가 그들의 삶의 친절과 기쁨, 위로의 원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나쁜 감정이 있다면 은혜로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평화와 이해를 주시고 서로의 필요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도록 도와주세요. 그들의 관점에서 삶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이 나에게 친절하지 않을 때에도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해 주십시오. 주 예수님, 다른 사람들을 위해 고난을 받으셨던 것처럼 제가 고난을 당할 때에도 인내하고 더욱 주님처럼 되도록 도와주소서. 이번 달에도 저의 직장과 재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동료들과 팀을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겸손하고 사심 없는 은총을 주소서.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은혜를 보고 당신을 칭찬할 수 있도록 제 안에서 당신의 달란트를 빛나게 하소서. 이제 육신의 건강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나에게 힘을 주고 신체 활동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정크푸드와 몸에 해를 끼치는 다른 것들을 피함으로써 내 몸을 잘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강건하게 머물도록 도와주시고 이 몸을 당신의 거룩한 성전으로 여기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나는 나의 필요를 위해 이 기도를 드립니다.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소서. 당신은 풍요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로서 당신은 제 삶이 축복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십니다. 이 새로운 달에 당신이 제게 가져다 주실 기회를 볼 수 있도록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당신의 축복과 사랑, 은혜를 제 삶에 보내시는 것을 제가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나는 이 기도를 여러분께 바치겠습니다. 이 제5월을 축복하는 시편을 낭송하겠습니다. 시편 46편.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흔들리고 산이 바다 가운데 빠지며 물이 흉용하고 거품이 나고 산이 파도로 흔들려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강이 있어 그 시내는 하나님의 성, 지극히 높으신 이가 거하시는 성소를 기쁘게 하느니라. 하나님은 그녀 안에 계십니다. 그녀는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벽에 그녀를 도우실 것입니다. 나라들이 소란을 일으키고 왕국이 무너진다.
그가 목소리를 높이면 땅이 녹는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느니라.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이시다. 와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땅을 황폐하게 만드신 것을 보라. 그분은 땅 끝까지 전쟁을 그치게 하십니다. 그가 활을 부러뜨리고 창을 부러뜨리며 그는 방패를 불태운다. 그분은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인 줄 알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열방 중에서 높아지겠고 땅에서도 높아지리라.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느니라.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이시다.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은 진실로 나의 요새요 힘이십니다. 일이 잘못되고 낙담할 때 나는 당신께 희망을 두겠습니다. 당신만이 나의 힘이시며 방패이시기 때문입니다. 5월을 축복해 주시고 모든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십시오. 당신의 사랑이 저와 제가 하는 모든 일을 둘러싸고 이 새로운 달 내내 당신의 축복이 저와 제 가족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그 달에 들어서면서 5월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선명한 색과 달콤한 향기로 자연이 살아나는 이 계절의 아름다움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달이 제가 당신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노력하면서 제 삶이 새로워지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거룩하심이 제 존재의 모든 면에 스며들어 제가 세상의 유혹에 저항하고 그 대신 당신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데 제 생각과 행동을 집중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내 마음을 순결한 의도로 채우시고 모든 더러운 것에서 나를 깨끗하게 하셔서 당신의 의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매일매일 정직하게 살 수 있는 힘과 훈련을 주시고 당신의 빛이 저를 통해 비추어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의 거룩함을 반사하게 해주세요. 5월 이 달, 주님, 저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 앞길에 닥칠 수 있는 도전과 장애물을 헤쳐나가는 동안 제 믿음과 확신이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진리에 확고히 뿌리를 내리게 하소서. 당신의 거룩한 임재가 나의 인도자가 되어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당신이 내 앞에 세우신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자라게 하시고 제 마음을 당신의 마음과 닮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제 생각과 말과 행동이 당신께 기쁨이 되는 제물이 되고 이 부서진 세상에서 당신의 은혜와 사랑을 반영하게 해주세요. 나는 당신의 뜻에 나 자신을 완전히 항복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당신을 존경하고자 노력합니다.
이 달이 제가 겸손히 당신의 발자취를 따라 걸으며 날이 갈수록 더욱 당신을 닮아가면서 저의 거룩함이 깊어지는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5월을 맞이하면서 제 안에 남아있는 분노의 짐을 겸손히 인정하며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분노가 제 마음을 사로잡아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관계를 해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당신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나의 분노를 다루는 방법을 가르쳐 주실 수 있도록 당신의 신성한 인도와 개입을 간구합니다. 제 분노의 근원을 되돌아보고 분노를 부채질할 수 있는 근본적인 상처나 고통을 찾아낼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당신의 사랑과 은혜가 가장 깊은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제가 이러한 감정을 당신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당신의 변화의 능력이 제 안에 역사하셔서 제가 분노를 풀고 용서와 공감과 이해의 마음을 키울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5월 이번 달에 나는 당신이 평화와 치유의 궁극적인 원천임을 알고 당신 앞에 나의 분노를 표합니다. 주님, 제 분노가 종종 제 눈을 멀게 하여 주님의 눈을 통해 상황과 사람들을 볼 수 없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분노가 나를 사로잡는 대신 은혜와 인내로 도전에 대응할 수 있도록 새로운 관점과 부드러워진 마음을 간구합니다. 좌절의 순간에 잠시 멈추고 주님의 인도를 구하여 더 이상의 분열보다는 화해를 가져오는 말과 행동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당신의 성령께서 제 안에 역사하셔서 당신의 사랑과 용서의 능력을 기억하게 하소서. 제가 벽 대신 다리를 놓을 수 있도록 당신의 평화로 저를 채워주시고 분노에도 불구하고 친절과 연민을 베풀어 주소서. 나는 당신의 은혜가 충분하고 당신의 능력이 나의 약함 속에서 완전해진다는 것을 알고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당신의 사랑의 임재를 믿습니다. 이제 5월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바칠 때 하나님께 그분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를 간구할 것입니다. 당신의 응답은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주님, 당신의 영을 보내시어 땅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 주는 참으로 광대하시도다. 주는 위엄과 영광을 입으시고 겉옷을 입으신 것 같이 빛을 입으셨으니 주께서 응답하시되 주여 주의 영을 보내어 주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지구. 주님, 당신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당신께서는 지혜로 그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지구는 당신의 창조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의 응답. 주님, 당신의 영을 보내어 땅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모든 생물은 당신이 제때의 음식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당신이 그들에게 그것을 주면 그들이 그것을 거두어들입니다. 손을 펴면 그 안에 좋은 것이 가득하도다. 당신의 응답. 주님, 당신의 영을 보내어 땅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만일 당신께서 그들의 숨을 거두시면 그들은 멸망하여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영을 보내시면 그것들이 창조되고 당신은 땅의 얼굴을 새롭게 하십니다. 당신의 응답. 주님, 당신의 영을 보내어 땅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누가복음 한 장에 나오는 마니피캇 성모 마리아께서 하신 성경 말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기뻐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비천한 종에게 은혜를 베푸셨음이로다. 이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하리로다. 전능자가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고 그의 이름은 거룩하시며 대대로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며 그의 팔의 능력을 나타내사 그들의 교만을 흩으셨도다. 그분께서는 권세 있는 자들을 왕좌에서 내쫓으시고 비천한 자들을 높이셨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며 부자도 배불리셨느니라. 그는 빈손으로 보냈습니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는 그 긍휼하심을 기억하셨음이니 곧 우리 조상들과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말씀하신 것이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있으리라. 아멘.